세상아, 이거 빗어줄게. 에이구 좋아. 아이고. 이거는 고구마 샐러드인데 제가 한 팩 사가지고 이렇게 통에 담아놨어요.
와, 진짜 잘해. 그래서 여기도 성지니까 물에 들어가서 이렇게 씻고 하시.
좋네요. 요리. 매일 아침에도 출근해야 되나요? 아니면 주문을 해야 되는데 찬밥을 해야 되나요? 그래서 그런가 미래에 대한 스윙 연습기를 스윙 연습기에 왜 있죠? 이 실장이 숨겨놓고 한 거 아니야? 이거 이 실장이 보면 이제 큰일 났다 이거. 맨날 드릴게요. 코너 파악 속도가 아주 빠르네요. 그리고 장.
오늘은 오이 남은 게 있어서 이걸로 오이 들깨무침 만들려고요. 괜찮나? 이번에 다이소에서 깨 가는 걸 사봤는데 한번 깨 갈아서 넣어볼게요. 오, 신기해.
웬일이야? 아, 근데 제가 좀 생긴 게 좀 평범하게 생겨가지고 약간 안 믿을 수 있어. 근육으로 하나 되는 너나 우리. 근육으로 하나가 되는 저는 원래 이름보다 유산소 뼈 쪽에 좀 남아있고. 네. 보면은 표정이 많이 착해졌어요. 과정이 저한테는 힐링이었던 것 같아요.
그린아, 내려와서 놀자. 저 저번에 퍼스널 컬러 진단 받았을 때 로즈 골드가 좀 잘 어울린다고 해서 로즈 골드 반지 사봤어요. 저렴한 걸로. 오, 양이 너무 많다. 오늘은 사무실 갔다가 오브젝트 대표님이랑 회의할 게 있어서 연희동 갔다가 올 거예요. 그러면 갔다 올게요. 안녕. 안녕. 아, 귀여워. 근데 엄청 말랐다. 안녕, 둥둥이. <laughs> 오! 대박. 사람 엄청 좋아하네.
아니, 고양이를 좋아해.
나 고양이 냄새나?
근데 비싼 거 아니야?
맛있다.
이렇게 나와. 맛있겠다. 수저가 없네 여기는.
다행이네. 아, 그렇긴 한데 감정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일이 아니잖아.
아, 웃겨. 아, 진짜 더워. 엄청 달겠다.
장난 아니야. 먹어봐. 아, 더가 없대?
없대, 아예 없대. 어제 동대문 갔는데 아무 데서도 안 팔고 여기 한 군데서만 파는데 프랑스에서 더 이상 생산. 택배가 도착해서 풀어볼게요. 짠! 이거는 액세서리 보관함인데 제가 액세서리 보관함이 있거든요. 근데 너무 작아서 둘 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알리에서 구입했어요. 이렇게 해서 리나 일로 와. 일로 와. 리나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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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크기도 적당하고 이 재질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샀어요. 이건 좀 이따 정리해줘야겠다. 그리고 레페토 플랫을 샀는데 짠! 이번에는 스웨이드 재질로 한번 사봤어요. 제가 레페토 플랫 블랙이 있는데 그건 가죽으로 되어 있거든요. 진짜 가을에 거의 그 블랙 플랫 슈즈만 신고 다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블랙이 너무 활용하기가 좋아서 이렇게 스웨이드 재질로도 한번 사봤어요. 너무 예쁘다. 이제 이것만 주구장창 또 신을 것 같은데 이것도 여기 밑창 보강을 맡겨야겠다. 제가 보관할 데가 없어서 이렇게 급한 대로 비즈 보관함에다가 이렇게 보관을 했거든요. 목걸이랑 팔찌 이런 거. 얘도 막 담아놨어요. 자리가 없어가지고.
크게 보지 것들 그런 걸 다 아는데 그 시절에 그 반영을 하니까.
액세서리 정리하다가 제가 예전에 선물 받았던 구찌 팔찌거든요. 근데 제가 이걸 팔찌로 잘 안 하고 다녔어요. 여기가 좀 무거워서. 그래서 이거를 목걸이로 리폼을 하려고요. 이게 약간 변색도 돼가지고 변색된 것도 조금 씻어줘야 될 것 같아요. 치약이랑 과탄산소다 묻혀서 닦았더니 완전 깨끗해졌어요. 뒤에 마무리도 해줬고 목걸이 리폼 완성이에요. 한번 해봐야겠다.
잠깐만요.
아, 무거워.
겉바 촉촉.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오, 뜨거워. 추억의 맛. 이거랑 이게 같이 먹는 게 맛있는 것 같아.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안녕하세요.
I just wanna be by your side, babe. I just wanna keep you in where you are, babe.
불닭.
I don't wanna let you go too far, babe.
사고 싶어.
Can I make
20 something.
복숭아를 먹어야겠어. 아, 너무 덥다. 이거 맛있겠다. 맛있다.
내가 봤는데 희정이가 이렇게 많아.
만나게.
아,
나 완전 잘하지?
응.
잘하는 거 많아.
뭐 잘해?
나 운동 잘해.
안 났어.
그게 나 때문에.
체기를 내고 있잖아. 나도.
근데 사실 뜻대로 안 될 그런 거.
응. 근데 우리가 진짜 얘기를 나눠보질 않았잖아. 너가 너의 감정에 확신을 가지고 표현을 하는 게 어떻게 감정했는지가 빨리 큰 느낌이네.
음.
아, 그렇게.
편집 서비스 출시.
찾았습니다. 당신이 사는 고양이는 방향이 없습니다. 그러나 태양이 떠오르면 방향이 나옵니다.